말씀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여호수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 삼백삼십육 쪽 되겠습니다. 구약성경 삼백삼십육 쪽 여호수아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 한 목소리로 교독하겠습니다. 하솔왕 야빈이 이 소식을 듣고 마돈왕 요밥과 시므론왕 악삽왕과 및 북쪽 산지와 긴네롯 남쪽 아라바와 평지와 서쪽 들의 높은 곳에 있는 왕들과 동쪽과 서쪽의 가나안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헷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산지의 여부스 족속과 미스바 땅 헤르몬산 아래 히위 족속에게 사람을 보내매 그들이 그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으니 백성이 많아 해변에 수많은 모래 같고 말과 병거도 심히 많았으며 이 왕들이 모두 모여 나와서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메롬 물가에 함께 진쳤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로 말미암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일 이맘때에 내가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 넘겨주어 몰살시키리니 너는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사르라 하시니라. 이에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함께 메롬 물가로 가서 갑자기 습격할 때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겨주셨기 때문에 그들을 격파하고 큰 시돈과 미스르봇 마임까지 추격하고 동쪽으로는 미스바 골짜기까지 추격하여 한 사람도 남기지 아니하고 쳐 죽이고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여 그들의 말 뒷발의 힘줄을 끊고 그들의 병거를 불로 살랐더라. 하솔은 본래 그 모든 나라의 머리였더니 그때 여호수아가 돌아와서 하솔을 취하고 그 왕을 칼날로 쳐 죽이고 그 가운데 모든 사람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고 또 하솔을 불로 살랐고 여호수아가 그 왕의 모든 성읍과 그 모든 왕을 붙잡아 칼날로 쳐서 진멸하여 바쳤으니 여호와의 종 모세가 명령한 것과 같이 하였으되 여호수아가 하솔만 불살랐고 산 위에 세운 성읍들은 이스라엘이 불사르지 아니하였으며 이 성읍들의 모든 재물과 가축은 이스라엘 자손들이 탈취하고 모든 사람은 칼날로 쳐서 멸하여 호흡이 있는 자는 하나도 남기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였고 여호수아는 그대로 행하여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하나도 행하지 아니한 것이 없었더라. 여호수아가 이같이 그 온 땅 곧 산지와 온 네겝과 고센 온 땅과 평지와 아라바와 이스라엘 산지와 평지를 점령하였으니 곧 세일로 올라가는 한라산에서부터 헤르몬산 아래 레바논 골짜기의 바알갓까지라. 그들의 왕들을 모두 잡아 쳐 죽였으며 여호수아가 그 모든 왕들과 싸운 지가 오랫동안이라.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이스라엘 자손과 화친한 성읍이 하나도 없고 이스라엘 자손이 싸워서 다 점령하였으니 그들의 마음이 완악하여 이스라엘을 대적하여 싸우러 온 것은 여호와께서 그리하게 하신 것이라. 그들을 진멸하여 바치게 하여 은혜를 입지 못하게 하시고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들을 멸하려 하심이었더라. 그때 여호수아가 가서 산지와 헤브론과 드빌과 아납과 유다 온 산지와 이스라엘의 온 산지에서 아낙 사람들을 멸절하고 그가 또 그들의 성읍들을 진멸하여 바쳤으므로 이스라엘 자손의 땅에는 아낙 사람들이 하나도 남지 아니하였고 가사와 가드와 아스돗에만 남았더라. 이와 같이 여호수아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대로 그 온 땅을 점령하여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이 저녁에도 주님의 크-, 말씀으로 크신 은혜를 누리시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은 여호수아서 십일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의 말씀으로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두 번째 시간, 우리 지난주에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들었는데요. 이번에 두 번째에서 지난번에는 동쪽에서 서쪽으로 왔고 그 다음에 거기서 이제 다시 남쪽으로 전쟁을 했다면 이제 북방을 향해서 전쟁도 하고 전쟁을 마치는 장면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그런데 이제 가면 갈수록 더 많은 적들과 이렇게 함, 이렇게 맞서서 던-, 전쟁을 하게 되는 장면이 성경에 기록이 되는데요. 그전에는 여리고, 아이 뭐 이런 순이었다면 지금은 지난번에는 남방의 연합이었다면 이제는 나머지들이 싹 다 연합해가지고 지금 이제 싸우는 그런 과정에 있습니다. 이 모든 과정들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고 여호수아는 어떻게 됐어요? 거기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전쟁하는 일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우리는 행하는 것, 이것이 신앙의 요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 우리가 완전하게 행할지는 못할지는 몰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움직이, 움직여가는 거기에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 말씀하신 대로 행하기만 하면 우리에게 결과는 당연히 뭐가 온다? 승리가 온다 하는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이 보는 방식의 승리하고 하나님께서 보는 방식의 승리하고 너무너무 다른 것, 물론 이긴 거는 똑같습니다만은, 똑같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승리의 방식과 그것을 취하는 방식은 세상의 것과는 너무나도 다른 것을 우리가 오늘 이 장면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렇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나중에 똑같이 다윗에게도 해당이 되고 다윗이, 다윗도 또한 그러한 형태로 이렇게 신앙생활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데, 여러분 오늘 보면 여기 일 절에 보면 하솔 왕 야빈이 그랬는데 하솔 왕이 그 중에 우두머리다 그랬습니다. 요 당시엔 다 지금처럼 이렇게 나라의 왕이 아니고 도시의 왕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솔이라는 도시, 지금도 이스라엘에 가면 하솔이라는 도시가 있거든요. 그 하솔 왕과 여기 보니까 마돈 왕과 시므론 왕과 악사 왕과, 이게 벌써 왕 이름이 네 명의 왕의 이름이 나오고, 그 다음에 종족들은 이, 이, 이 족속들은 여섯 족속이나 나오거든요. 그 밖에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왕들 얘기까지 하면 지금 이 가나안 땅에 나머지 모든 사람들이 다 연합해서 누구랑 대적하고 있는 거예요? 이스라엘과 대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이미 그 가나안 땅은 누구에게 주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약속으로 주신 것이죠. 언제요? 아브라함 때 주셨습니다. 이 땅을 다 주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아브라함에게만 약속하신 것이 아니라 이삭에게도 말씀하셨고, 이삭에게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야곱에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열두 세워진 열두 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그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이렇게 양육을 잘 하셨다가 끄집어내가지고 이제 애굽 땅에서 그 출애굽을 시키셔서 가나안 땅에 가서 살게 하신 거죠. 중간에 광야의 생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단강을 건넜지요. 여러분, 우리 요단강을 건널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앞세우고 그리고 그 뒤를 쫓아서 이렇게 쭉 갔지요. 그리고 하나님의 언약궤가 강 중앙에 서 있고 백성들은 진을 따라서 이렇게 쭉 움직였습니다. 그렇게 할 때 각 지파별로 돌을 하나씩 취해가지고 뭐 두 개씩이죠. 하나는 그 물속에다가, 물속에다가 단을 쌓았고 하나는 길갈에 가서 하나님 앞에 단을 쌓았습니다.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이루어지는 그 놀라운 약속, 그리고 그 약속의 말씀이 결정적으로는 어디에서 크게 이루어져요? 여리고성에서 이루어지는 걸 봤지요. 여리고성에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하면 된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런데 아이성에서는 어떻게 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자기 마음대로 하죠. 그냥 삼천 명만 올라갔다가 아주 대패를 합니다. 뭐 사실 우리가 숫자로 따지면 그렇게 대패라고 할 것도 없는데 성경은 그것을 굉장히 크게 보고 있고, 그것이 삼천 명의 패배가 아니라 이스라엘의 패배로 하나님께서 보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지금은 성령 충만하다, 우리가 이제 성령 충만의 시대를 사니까 우리가 언제나 우리가 바라고 있고 우리가 좀 들어오는 것 중에 약간 환상, 오늘 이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환상처럼 가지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언제나 늘 완전 무결하고 우리가 언제나 늘 승리를 할 것 같은 그러한 우리가 희망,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런 소망을 가지고 살아가죠. 여러분 중에 성령 충만 안 하고 싶으신 분 있으세요? 없으시죠? 다 성령 충만하고 싶으시죠? 맞죠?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성령 충만 사모하시고 성령 충만한 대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근데 여러분, 우리가 오늘 성경에 보니까 그렇게 하나님께서 요단강을 그쳐주신 것도, 하나님께서 그 할례를 행했을 때 지켜, 안전하게 지켜주신 것도, 여리고성을 무너뜨린 것도 다 보았지만 아이성 앞에 가서 어떻게 했어요? 자기네 마음대로요. 하나님께 묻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지 않았습니다. 훔쳤지요. 그 아간의 죄가 아건 골짜기를 낳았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그 다음에 이 그 하나님 앞에 이, 이, 이 한 족속이 화친을 한 것이 오늘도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기브온 주민 히위 족속 외에는, 히위 족속 중에 기브온 주민 외에는 화친하는 데가 없었다. 왜냐하면 거기서 실수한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이제는 더 이상 화친을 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런 게 자꾸 반복이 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을 맛봤으면 이제 하늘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만나, 만나가 떨어졌어도 이제 그 땅에서 충분히 먹고 살고 있는데, 하나님의 은혜가 이미 충분한데, 여러분, 사람들은 하나님을 계속해서 기억하지 않아요. 여러분, 우리가 이것이 어떻게 보면 인간이 가지고 있는 한계점일 수도 있습니다. 인간이 가지고 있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죄성일 수밖에 없어요. 육신을 입은 사람들은 여러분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에 나타난 수많은 사람들 죄 요만큼도 없이 청결하게 살아가는 사람 보셨어요? 없어요. 단연코 없습니다. 다 시험을 주고 다 서로 상처를 주고 살아가는 게 인생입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도 여기 마-, 말씀하기를 우리가 굉장히 여호수아의 이 서술이 굉장히 모순된데 다 진멸했다고 그래놓고 또 여기 남겨놓은 곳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보면 가사, 가드, 그 다음에 아스돗, 여기 있는 블레셋 사람들을 다 못 죽였다고 성경에 기록이 돼 있어요. 거기는 남아있다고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 일들이 그 지금 여기 성경에 나타난 요 세 도시가 여러분 나중에 사사기에 가면 삼손이 눈이 뽑혀가지고 신전에서 맷돌을 돌리던 그게 어디예요? 그게 가사예요. 가사에 있는 신전이었죠. 신전이었죠. 여러분, 나중에 다윗이 누구랑 싸워요? 골리앗의 장수, 가나안 골리앗, 가드 사람 골리앗의 그 장수, 장수, 장수였던 골리앗과 싸우는 거죠. 여러분, 나중에 이 다윗 왕 때쯤, 그 사울 왕 때쯤 돼서 여러분 서-, 하나님의 언약궤만 들고 나가면 무조건 싸-, 싸움에서 이길 줄 알았는데 신전을 뺏기죠. 그 언약궤를 뺏기죠. 언약궤가 어디로 갔었어요? 그 블레셋 사람들의 아스돗에 있는 성전에 가서 하나님의 언약궤가 있다가 아스돗에 있는 성전에 뭐 목이 꺾이고 다리가 끊기고 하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이 말씀이 어떻게 된 거예요? 오늘 이 여호수아서 말씀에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을 여호수아에게 명령했고 여호수아는 그 명령을 지켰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한편에서는 완벽하게 지켰다라고 말하고 또 한편에서는 남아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럼 우리가, 우리가 이거 보면 아니 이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다 우리는 막 생각할 때 다 지키고 정말 깨끗하게 지킬 것 같은데, 여러분 여호수아에서 모세에서 여호수아로 오고 여호수아에서 몇 세대 지나지 않아서 여러분 사사기가 시작되잖아요. 근데 여러분 사사기의 시작, 사사기에 두 번 세 번 나오는 말이 뭐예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여호와의 말씀대로 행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서는 사사기랑 이렇게 반대 지점에 있는 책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라는 연약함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수아서는 끊임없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기록이고, 사사기는 뭐예요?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어떻게 해서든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하나님은 여호수아 시대에도 계셨고 사사기 시대에도 동일하게 계셨습니다. 그런데 뭐만 달라졌어요? 하나님의 마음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바뀌었어요? 하나님으로부터 무엇이 바뀌어져서 우리에게 왔습니까? 아무것도 바뀐 게 없습니다. 뭐가 바뀌었어요? 사람들이 바뀌었어요. 그전에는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바로 가르쳐줬고, 모세가 또 여호수아에게 가르쳐준 것을 여호수아가 지켜서 행하고, 그 자식들에게도 맨 마지막에 우리 여호수아서 마지막에 가보면 뭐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금 얘기하잖아요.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다. 너네는 어떻게 하겠냐? 다시금 헌신을 요구하잖아요. 여러분 그 헌신 이미 요단강 건널 때 건너고 나서 길갈에서 다 한 번씩 더 했잖아요. 여러분 거기 산에 가서 축복산과 저주산에 가서 이미 한 번 더 했었잖아요. 또 거국적으로 한 번 했는데 계속해서 하나님은 요구하시는 거예요. 우리한테 재헌신, 우리한테 회개하고, 지금으로 만약에 우리가 표현하자면 하나님께서 늘 우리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께로 늘 이 초점을 맞추는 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여호수아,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여러분 오늘 이 일들이 마무리되는 것을 봅니다. 우리가 이 신학자들이 연구를 할 때 성경을 연구해 보면 한 칠 년 정도 지금 전쟁을 했다라고 보통 이렇게 역사를 이렇게 연구를 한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 오늘 맨 마지막에 보면 그 땅을 점령하고 이스라엘 지파의 구분에 따라 기업으로 주매 그 땅에 전쟁이 그쳤더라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라는 표현으로 우리가 그것을 바꿀 수 있겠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대로 이루어졌다. 오늘 마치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어떻게 했어요? 여호수아가 행했지요. 여러분 오늘 거기 말씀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이에라고 표현하는데 칠 절의 말씀을 보면 이에 여호수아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면 그 이에는 뭐예요? 그 바로 앞에 육 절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 뭐를 말씀하셨어요? 내가 그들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말씀하셨고 너는 그들을 몰살시키고 너는 그들의 말의 뒷발줄에, 뒷발에 힘줄을 끊고 그들을 병거를 불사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말이 얼마나 좋은 무기예요. 병거가 얼마나 좋은 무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옛날에 뭐 그 다음에 한참 뒤에 얘기입니다만 우리가 벤허라는 영화에 보면 전차 씬이 있잖아요. 유명한 전차 씬. 여러분, 그 애굽에 가보면 애굽의 그 벽화 같은 데 보면 이 전차를 타고 있는 파라오의 모습이 있는데 파라오 외에는 전차를 탄 사람이 없습니다. 병거를 탔다는 것은 굉장히 존귀한 사람인 것이고 전쟁에서 이 병거라는 것은 마치 우리가 왜 우리 육이오 때 북한군이 탱크를 밀고 내려왔다 이러잖아요. 우리가 거기에 대항할 수가 없었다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우리가 이 역사를 이야기할 때, 육이오 얘기할 때요. 마치 그런 것처럼 병거는 그런 탱크와 같은 그런 역할을 하는 것인데 그거를 하나님께서 모두 다 불사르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직 여전히 전쟁 중에 있고 이제 전쟁이 이제 끝나갑니다만은 여러분, 그걸 가지고 있으면 든든하지 않겠습니까? 병거 가지고 있으면 얼마나 든든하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싹 다 불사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나중에 다윗 왕도 병거를 불사릅니다. 전쟁하고 나서 병거를 불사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겠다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이 표현 하나님께서 그것을 불사르라고 명령하셨는데 여러분, 세상의 상식하고는 맞지 않습니다. 아니, 그거 좋은데 말도 잘 달리게 냅두지 왜 뒷발에 힘줄을 끊어요? 말을 쓸 수는 있지만 여러분, 전쟁에는 쓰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병거를 내두면 여러분 전쟁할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데 다 불사르라고 하면 그거 만들려면 다 돈이에요. 근데 여러분, 그거 하나님께서 다 불태우라고 말씀하시고 여호수아는 거기에 순종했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다 순종하지 못하면 이렇게 뭐 가사라든지 가드라든지 아스돗이라든지 남겨놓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렇게 이렇게 힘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뭐 산지의 성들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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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불태우지 않았다라고 말하잖아요. 하솔만 불태우고 나머지는 불태우지 않았다라고 말합니다. 사실은 진멸하려면 다 불태우고 마치 우리가 여리고 때처럼 사실은 다 무너뜨려야 정상인데 여러 가지 이유에서 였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하솔 외에는 나머지는 불태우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하나는 불태우고 뭐 병거는 불태웠는데 도시들은 불태워서 아예 진멸하지 않은 것을 보면, 왜냐하면 여러분 생각할 때 뭐 성경에 써 있지는 않지만 여러분 우리가 산 위에 있는 그 도시라는 것, 성이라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이 산성이 되는 것, 그 보호가 되는 것이죠. 전쟁이 터지면 어떻게 돼요? 그런 산성에 올라가서 문 걸어 잠그고 버티면 되잖아요. 우리가 아침에 지금 뭐 말씀도 봅니다만, 예레미야서도 봅니다만, 예루살렘 성 안, 그냥 성 안에 들어가서 그냥 꼭 버티고 있으면 이 년이나 버틴다니까요. 먹을 것만 있으면 이 년 동안 버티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남한산성 가가지고 옛날에 저기 그 인조가 선, 인조인가요? 갑자기 중종이요. 갑자기 생각이 안 나요. 하여튼 가가지고 남한산성 가가지고 버티잖아요. 나중에 그래도 몽골에게 항복을 하지 않습니까? 강화도로 도망가가지고 강화도로 성에, 성에 들어가서 버티죠. 아마도 우리가 미루어 짐작하건대 여호수아와 그 모든 백성들은 그 산성을 자기들이 살 터전으로 삼으려고 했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뭐 정확하게 그거, 그거에 대한 기록은 없지만 우리가 미루어 생각해 보면 이 하솔 외에는 진멸해서 다 무너뜨리고 새로 짓지 않습니다. 그리고 결국은 그 산, 산에 있는 그러한 그 족속들이 살아남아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런 모든 것들을 볼 때 여호사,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대로 이때 움직였을 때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큰 승리를 주셨고 결국은 이것이 여호, 여호수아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기업으로 나누어지는 결과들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여호수아서 어떻게 보면 전쟁으로는 이제 거의 마지막인데 전쟁이 이제 끝쳤다라고 말하잖아요. 전쟁이 마쳐졌습니다. 전쟁이 마쳐지면 이제 우리가 다음에 나오는 거는 땅을 나눠주는 얘기가 이제 나오게 되는데, 뭐 그거는 뭐 쭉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마치 무슨 족보 이야기 보는 것처럼 쭉 무슨 어디를 주고 어디를 주고 이런 게 나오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대로, 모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그 모세는 여호수아에게 명령했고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명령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다 이루어가고 또 인간의 연약함 때문에 다 이루어가지 못하는 부분도 있지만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그것을 오늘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다 드렸다라고 하고 전쟁을 했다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여전히 부족한 부분이 있는 것을 우리 눈에 또 보여주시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거를 좀 인정할 수 있는 저녁이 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만큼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래서 친히 우리를 성전 삼으셔서 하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힘 주시고 친히 우리를 돌보시려고 주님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지시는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쓰러짐에도 불구하고 다시 일어나서 설 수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강권하시기 때문에, 여러분, 사도 바울이 그렇게 어려운 가운데 여러분 복음의 발걸음 발걸음을 옮길지라도, 여러분 그가 돌에 맞아서 죽은 것 같을지라도, 여러분 그가 벌떡 일어나서 성 안에 들어가서 사람들 위로하고 여러분 다시 복음을 전하러 떠나가잖아요. 물론 뭐 생명의 위협 때문에 그렇기도 합니다만, 여러분 그 즉시로 그만둘 수도 있잖아요. 강도를 당할 때, 물에 빠졌을 때, 굶을 때, 여러분 헐벗었을 때 여러분 그만둘 수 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을 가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는 사람들은 여러분 그 믿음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실 것들을 의뢰하기 때문에, 신뢰하기 때문에 여러분 지금까지 신앙이 이렇게 이어져 오는 것이고, 여러분 우리가 구약의 사람들과 우리가 지금 다른 것은 여러분 예수님께서 성령님을 보내주실 때 그 성령이 오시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에게 말한 것이 생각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구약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모세를 통해서 그 현존하심을 보았어도 말씀하신 하나님을 경험했어도, 우르릉 깡깡 그 하나님을 경험했어도 여러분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구전으로 그냥 들려서 할 뿐이지 여러분 체계적으로 우리처럼 이렇게 성경을 읽을 수 있는 시대가 아니었다라는 거죠. 그게 차이점입니다. 우리도 여전히 쓰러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우리가 이게 만약에 히브리어로 써 있다고 하면 여러분 저나 여러분들이 저도 목사여도 아마 못 읽을 거예요. 뭐 열심히 공부해서 읽었을 수도 있지만 아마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한글 성경, 복음이 들어오기 전에 성경부터 이, 이거 번역돼가지고 우리 민족이 특이하다고 한번 말씀드렸잖아요. 하나님께서 이런 은혜를 주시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친히 오셔서 생각나게 하시리라는 그 약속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는 오늘의 이 신앙생활이 가능한 것이고, 또 우리가 넘어질지라도 다시금 우리가 일어나서 힘을 얻어서 여러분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여러분 한길, 하늘길은 열려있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살아갈 수 있는 것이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행하시는 것, 여러분, 여러분 다윗이 뭐라고 말해요? 네가 어, 너 어떻게 하나님을 능멸하냐 그러죠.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않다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신 그것 하나면 충분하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는 나아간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한 신앙이 여러분들의 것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내 생각대로 이 정도면 됐지, 이만만 하면 됐지, 아, 나도 옛날에는 이만큼 했어, 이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 끝까지 우리 호흡이 다할 때까지, 힘이 다할 때까지 하나님 앞에 이, 여러분 이 명령하신 대로 이것이 끝나기 전에는 우리가 호흡이 딱 끝나는 순간에 하나님이 이 땅에서 명령을 우리에게 그쳐주시는 거잖아요.
아멘.
그 전까지는 여러분 끝까지 충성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이 은혜의 시간들 또 넘어질 수 있습니다. 또 힘들 수 있어요. 그러나 성령께서 여러분들을 위로하시고, 왜냐하면 위로의 성령님이시니까요. 우리를 변호해 주시고 우리에게 힘 주시는 분이시니까요. 그분과 함께 여러분 오늘 남은 오늘뿐만이 아니라 남은 주간도 보내시고 또 주일에 반가운 모습으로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주의 몸과 피에 참여하고, 여러분 우리가 정말 이게 똑같은 날들을 똑같은 시간들을 보내는 것 같지만 여러분 이 모든 것들 가운데 사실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있는 것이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하시는 하나님 앞에 늘 의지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감사합니다.